하나님 말씀 보는 시간입니다. 창세기 1장 보겠습니다. 1장 24절부터 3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앞에 있어요. 제 앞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4절부터 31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나눠 읽고 우리 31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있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같이 인사하시죠. 잘 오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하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이것도 저기 우리 찬양 반주기에 있으니까 다음부터는 반주기를 씁시다. 교재송으로. 꼭수 빠른 것 같아요. 우리 숨이 늦어져서 그럴 거예요. 자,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영상으로 예배분들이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잡아주셔서 주의 말씀 잘 듣는 복 있는 심령들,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감정을 빼앗아가는 모든 악한 영들을 주께서 막아 주시옵소서. 오로지 우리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 제목은 그린 청지기예요.
아멘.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린이 뭔가요? 그린. 그린은 푸른색이죠. 뭐 푸른, 그린, 네, 그린 컬러, 푸른 GREN, 예, 그린입니다. 자, 청지기. 청지기란 말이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청지기란 말은 교회에서만 주로 쓰죠. 청지기가 무슨 뜻인가요? 우리 정권사님 고개 반짝 들었어요. 자, 청지기가 무슨 뜻일까요? 그럼요, 잘 몰라요. 네, 청지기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해석을 이게 좀 이번에 해석을 바꿀 때, 번역을 바꿀 때 좀 바꿔서 좋았을 뻔했어요. 이게 아주 복잡해요. 청자가 들을 청자예요. 한문입니다. 그 나머지 지기는 한글이에요. 한문과 한글이 섞여 있어요. 이게 좀 재밌죠? 그래서 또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옛날 한국에 이제 번역할 때 이게 지기잖아요. 청지기. 원래는 지기가 아니라 직이었대. 직. 그러니까 청직이. 그러니까 직자가 일할 직자. 직장할 때 직자예요.
그래서 청직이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발음이 어렵잖아요. 그냥 청지기. 그냥 밑에 기역을 빼버린 거예요. 빼니까 청지기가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건 이제 한글 문제, 한문이 되는 거예요. 지자가 무슨 한문이 있나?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한문은 위에 앞에 제일 나오는 청자만 쓰고 청 쓰고 나머지는 지기는 한글로 쓴다. 아주 이상한 단어가 하나가 <laughs> 나왔어요. 자, 이 말이 뭐냐면은 청자가 뭐 들을 청자예요. 뭐 애청자 여러분 그렇게 할 때도 들을 청자입니다. 어떤 일을 주인에게 듣고서 그걸 갖다가 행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요즘 젊은이들 잘 쓰는 말이 있습니다. 고양이를 돌보는 사람한테 뭐라 그러죠?
집사?
집사 그래요. 어머 사모님, 네, 센스쟁이에요. 네, 젊군요. 네, 고양이 집사, 고양이 돌보고 밥 주는 사람을 집사라고 그러고, 멍멍이를 돌보는 사람도 뭐라 그래? 그것도 집사라 그러나? 그냥 그 뭐라 그래? 개주인이라 그래? 아니면 개엄마라 그러나? 개아빠, 개엄마? 집사. 맞아요. 요즘 집사란 말 많이 쓰는데 이게 집사가 교회에서 맡은 또 집사하고 비슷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청지기라고 하는 거는 집사, 그러니까 어떤 일을 맡아서 자기 일이 아니라, 자기 게 아니라 어떤 것을 맡아서 하는 사람을 갖다가 청지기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이 청지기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거죠. 왜냐하면 세상 그 어느 것도 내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그리고 수중에 있는 내 주머니에 있는 돈, 그리고 내가 낳고 기른 자녀까지 내 소유가 아니에요. 왜 그러십니까? 눈을 크게 떠주십시오. <laughs> 뭐 지난 주간 내내 쉬었다면서 왜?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또 내 주머니 지갑에 있는 돈, 그리고 내가 낳은 자녀까지 자기의 소유가 아니라고 기독교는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은 이야기하죠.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해요. 믿습니까? 예. 하나님이 내게 재정을 맡기지 않으셨다면, 나에게 재능을 주지 않았다면, 자녀를 주지 않았다면 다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들의 청지기라고 해요. 그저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존재들이다. 그래서 여러분 그랬잖아요. 그 달란트 비유. 어떤 종은 2개, 5개, 하나 다 맡은 거잖아요. 주인이 갔다 와서 뭐라고 그러죠? 결산하자라고 해.
그래서 2개하고 5개 맡은 사람은 2배씩 남겨져요. 2배. 근데 하나 맡은 사람은 땅에 파묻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2개, 5개 받은 달란트 받은 종들은 굉장히 칭찬했어요. 근데 땅에 파묻어뒀던 종은 저주를 받고 문 밖에 쫓겨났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다 뭐냐면 자녀를 맡은 자녀 청지기고 돈을 맡은 돈의 청지기이고 재능을 맡은 재능의 청지기란 말이에요. 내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 것도 아닌 것 갖다가 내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래. 에? 무슨 말씀을? 재능이 내 재능인데, 돈도 내가 버는 건데, 자녀도 내가 낳은 건데. 그러니까 나와 직접 관계가 된 것을 말하니까 조금 분별이 안 될 수가 있지요. 왜 내게 있는 게 다 하나님 것이냐? 왜 다 하나님 것이라고 하지? 왜 우리 내가 낳고 기른 아들, 딸이 저거 얼마나 기르는데 힘썼는데 왜 자꾸 하나님 거라 그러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소유권에 대하여 약간의 이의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인간이니까. 아직 믿음이 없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도저히 도저히 이의를 가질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연입니다. 뭐라고요? 자연이에요, 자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 하늘, 땅, 바다, 산, 바람, 공기, 햇볕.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잘 살게 하기 위하여 만들어 놓은 인프라예요. 시설입니다. 하드웨어 같은 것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아무리 위대한 인간이라도 하늘을 만들 수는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목사님, 바다 메워서 땅 만드는 사람이 많던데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땅이 많아졌잖아요. 그거 사람이 만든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틀린 말입니다. 땅 위에 땅을 또 만든 거예요. 그렇잖아요. 물속에 뭐가 있었어요? 물속에 내려가면 땅이 있어요. 강 밑에 바닷물 속에 들어가도 땅이 있고 강물 속에 땅이 있습니다. 그 땅 위에다 다시 흙을 더 부어가지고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을 만드는 거지 땅을 사람이 만든 거 아니에요. 정말 회개해야 돼요. 사람들이 근거 놓고 자기네 땅이라고 막 땅값 올리고 집값 올리고 하는 거 정말 회개해요. 이건 나쁜 자본주의예요. 땅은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모든 사람을 살게 하기 위해 만든 공동재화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토지 공개념이라고 해요. 근데 언제부터 사람이 땅 만들어도 이재용이가 만들었나요?
아무리 가쁘다고 해도 자기들이 땅 만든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근데 거기다가 금 굽고 거기다가 뭐 짓고 해가지고 땅값이 올리고 자기 탐욕의 수단으로 다 쓰잖아요. 성경 우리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5일 동안 모든 자연을 만들었습니다. 하늘과 땅, 뭐 그다음에 그 자연 생물과 동물 뭐 이런 것, 그리고 별과 달 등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6일째 사람을 만드십니다. 사람의 창조는 말씀으로 만든 다른 피조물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당신의 형상을 담은 유전자를 넣어서 남자와 여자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복을 주셨죠. 자, 우리 28절 아주 유명한 부분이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28절, 1장 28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제 성서학자들은 이 말씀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자연명령이라고 해요. 뭐다? 자연명령. 당신이 만드신 자연을, 환경을 잘 관리하라는 뜻입니다. 땅을 정복하고 생물을 다스리라는 말은 땅을 너 마음대로 하고 너 필요에 의해서 부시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맡아서 잘 유지해라. 환경 자연 청지기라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요즘 기후변화가 매우 심각합니다. 우리 아까도 공동기도문 할 때도 우리가 이야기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이 기후변화라는 말이, 이 용어가 우리 사회에 쓰기 시작한 것도 얼마 되지 않아요. 우리가 자랄 때는요, 기후변화 이런 말 없었어요. 네. 그저 있었던 것이, 제일 먼저 있었던 것이 오존이라는 말이었어요. 그것도 아마 90년대 말, 2000년대 전에 뭐 오존이 파괴되니 뭐 그런 얘기가 있었지, 기후변화라는 말은 이런 단어가 있지도 않았습니다. 뭔 말인가 하면은, 괜찮았다는 거예요. 지구의 자연이. 네. 그러니까 지구의 자연을 대표하는 것들 가운데 지금 날씨가 있죠. 춥고 덥고 바람 불고 구름 끼고 비 오고 눈 오는 것인데, 이 지구촌의 여러 대륙에는 그 대륙을 좀 상징하는 자연 환경들이 있어요. 그런데 극지점인 남극과 북극은 뭐로 되어 있죠? 남극과 북극은 뭐로 되어 있습니까? 얼음으로 되어 있죠. 네, 얼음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에는 여름에 뭐가 있습니까?
장마가 있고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있고 그 끝나면 태풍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프리카에 뭐가 있습니까? 아프리카에 뭐가 있어요? 사자가 있어요? 라이온킹 있어요? 가뭄. 그리고 우기. 뭐 가뭄과 우기가 막 변속되죠. 거기가 있습니다. 자, 미국에 있는 아메리카에는 뭐가 있냐면은 회오리 바람 같은 허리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더 무서운 폭풍 토네이도가 있죠. 얼마 전에도 토네이도가 미국에 들어가가지고 보니까 집 지금 다 날아가고 막 심지어 사람도 막 날리고 그러잖아요. 자동차도 막 날리고. 뭐 지진도 있고 화산 폭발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자연을 관리하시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남극과 북극에 있던 얼음들이 녹기 시작했습니다. 수천만 년 얼어있던 땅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남극에도 여름이 생긴 겁니다. 영구적으로 동토 얼어있던 시베리아가 녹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빙하가 녹기 시작했어요. 녹은 빙하가 거대한 바닷물이 되어 대륙의 해수면의 높이를 올리고 있습니다. 육지를 다시 물이 잠식한다는 것이죠. 태평양에 있는 섬나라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키리바시 공화국 같은 나라 점점 물속에 잠겨가고 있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저기 여행 잘 가는 이탈리아에 있는 뭡니까? 베네치아, 응? 베니스 말입니다. 거기 맨날 이제 배 타고 다니면서 도시가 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응? 그리고 해수면보다 더 낮은 나라인 네덜란드, 그리고 투발루 공화국, 몰디브, 방글라데시, 나우루 등 수많은 국가와 도시들이 머지않아 물에 잠길 거라고 하는 보고서가 나오고 있어요. 대한민국은요, 국토의 3분의 2가 산입니다. 대한민국은 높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길 그만 만들자고 했는데 그래도 대한민국은 산이 3분의 2가 강원도 쪽에 워낙 많아가지고 산맥이 많아가지고. 그러면 해수면이 상승하면 대한민국은 괜찮을까요? 천만에. 네, 모두 그런 건 아니에요. 부산, 인천, 바다와 맞닿아 있는 지역은 언제든지 해수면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이러면은 잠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얼음이 녹는다는 것, 기온이 올라갔다는 뜻이죠. 네. 여러분, 사람의 체온이 36.5도잖아요. 체온이 이보다 높으면 몸에 이상 반응이 옵니다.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가야 하죠. 마찬가지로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아픈 거예요. 여기저기 아프다 보니까 미국에만 있던 토네이도가 지난주에는 중국에도 났잖아요. 지난주에 중국에 토네이도 났습니다. 저 아메리카만 있던 토네이도가 이제는 막 아시아도 오는 거예요. 아프니까 지구가.
그리고 말입니다. 여름에만 있던 홍수가 겨울에도 발생합니다. 지난번 작년 겨울에 유럽에 홍수 나가지고 겨울에 난리 났잖아요. 땅속에 있던 깊숙이 있던 그 땅 기반들도 막 흔들려가지고 지진도 막 수시로 일어나고요. 화산도 수시로 폭발하고. 10년쯤 됐나? 일본에 있던 쓰나미 말입니다. 아, 진짜 무서웠잖아요. 도시 하나를 갖다가 순식간에 잡아 먹지 않습니까? 지구의 온도를 올리는데 가장 결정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화석연료, 일산화가스, 일산화탄소, 가스 등이죠. 사람들이 자신의 편리를 위해 땅속에 석유를 채취하여 사용합니다. 산에 있는 나무들을 베어버리고 길을 냅니다. 나무들이 사라지면 나무들이 생산해내는 피톤치드 같은 사람에게 유익한 것들이 없어지죠. 플라스틱, 비닐 등 사람들이 편리를 위해 만들어낸 제품들은 썩는 데만 몇백 년의 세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바다에 버린 쓰레기들은 넘쳐나서 태평양 가면 쓰레기섬이 있어요. 쓰레기들 섬이 있습니다. 쓰레기들이 막 해류를 따라 돌아다니다 한 곳에 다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 쓰레기섬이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놀라지 말고 잘 들으십시오. 남북한의 7배입니다. 남북한의 7배예요. 쓰레기 섬이. 그러니까 근데 섬이 아니에요. 바다입니다. 그거 착각합니다. 큰일 납니다. 그게 태평양하고 일본 사이 어디 사이에 있대요. 그러니까 그거 그냥 밑에 다 물이죠. 근데 이제 쓰레기들이 붕 떠가지고 모여있는 게 이게 한반도의 7배랍니다. 그거 지금 어떻게 없애야 되는지 학자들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걸 어떻게 다 없애냐고. 인간들에게 발생하는 질병에도 환경은 영향을 미치죠. 의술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럼에도 질병은 여전히 넘쳐나죠. 그런데 질병들 가운데 난치성 희귀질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즉 치료하기가 어려운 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치료가 어려운 이유는 원인을 못 찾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난치예요. 원인만 정확하게 나오면 거기에 맞는 약을 만들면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 원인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인이 뭐냐 그러니까 환경, 이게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환경이 오염됐기 때문에 온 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을 모르는, 환경, 어느 환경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살아가는 생활 환경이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얼마 전에 어릴 적 친구와 소통을 했습니다. 예, 그 친구와는 들판을 뛰어다니며 놀던 친구였죠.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 늘 들판이 있고 시냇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놀이터였어요. 그때는 책가방도 없어가지고 책도 메고 다녔습니다.
책보 메고 다녔어요? 어이, 부자였네요. 어이, 부자였어요. 전기 집사님은 아니지? 아유, 부자였어요. 사모님은 어떻게 했어요? 사모님 책가방?
책가방, 책가방, 책가방.
네? 책가방이요. 저는 딱 입학할 때 1960년도 우리 아버지가 가방 한번 사주고 거북선 가방이었는데요. 난 지금도 기억해. 똥색으로 된 밤색 거북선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책보를 메고 다녔습니다. 안 사주니까, 돈이 없으니까. 책보 재밌습니다. 책 보직에서 책 말고서 줄을 매달아가지고 탁 여기다 딱 차고 다니는 거죠. 끈은 이렇게 차고 다니는 거. 네. 저 그렇게 살았습니다. <laughs> 근데 학교 마치고 오는데 그게 이제 들판 그 시냇가가 있는데 거기 우리 놀이터였어요. 그러니까 책보를 맨 채 또는 풀어놓고 풀밭에 누워 뒹굴기도 하고 풀을 뜯어 던지기도 하고 들쥐들도 잡았어요. 들쥐가 많았습니다. 옷이 풀물이 들 정도로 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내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누구 친구들 한 명 병 걸렸다는 친구가 없었어요. 근데 언제부터인가 풀밭 뒹굴기는 금지 행위가 됐습니다. 왜 그렇죠? 유행성 출혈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잔디에서 굴르는 거 금지입니다. 금지. 지금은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매트 깔아야 돼요. 옛날에는 매트 안 깔고 잘 놀았어요. 이 환경이 그렇게 인간에게 질병을 가져다 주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인간은 자신들의 문명을 위해 하나님이 맡겨놓은 자연을 함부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린 청지기로서 잘 관리해야 하는데 자기 욕망을 위해서 함부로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재앙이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기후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후변화는 재앙이에요. 인간이 만든 거죠. 오늘 우리는 굿네이버스와 함께 그린청지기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회복하자는 것이죠. 여러분, 환경보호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뭐라고요? 필수.
필수.
하나님이 주신 지구를 잘 돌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며 환경을 하나님 주신 이유를 또 자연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잘 보존하고 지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